함수 y는 사분의 일의 x제곱 마이너스 k 곱하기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삼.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k값을 구하래. 사분의 일은 이분의 일의 제곱인 거죠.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럼 k 곱하기 이분의 일의 x제곱인 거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은 이분의 일 제곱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거지. 그치? 자, 이분의 일의 x제곱을 t라고 할게요. 범위 영보다 크다. Y는 잘 보세요. t제곱 된 거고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뭐죠? 이죠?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얘가 이케이티인 거고요. 플러스 삼이야. 여기까지 쫓아온 거야? 음. 자, 잘 봐. 얘를 표준형 바꿔주면 t 마이너스 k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삼이야. 자, 우리가 그래프를 두 가지 방법으로 그릴 수가 있겠지. 무슨 말이냐면, 자, 잘 봐봐. 이렇게 x축, y축을 그려, 그릴 거야. 자, 잠시만. 이렇게 x축, y축을 그린 다음에, 음, 잘 봐봐. 이렇게 할까요? 음. 이 k가 왼쪽에 있을 때와 오른쪽에 있을 때, 즉 영보다 작을 때와 이렇게 영보다 클 때로 한번 나눠보자. 왜냐면 자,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야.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치? 근데 여기도 이미 표시했듯이 t는 뭐보다는 커야 돼? 영보단 커야 돼. 그러면 영보다 커야 되니까 그래프가 이만큼만 그려지는 거지. 여기는 이만큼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그려졌어. 그치? 그치? 자, 잘 봐봐. 이 상황에서는 최소값이 얘야. 그치? 이 상황에서는 최소값이 얘야. 영인 거지, 이거 지금. 그치? 원점이니까 영 대입해볼까? 영, 영, 어? 삼이니까 만약에 축의 방정식이 왼쪽에 있다면 어때? 삼이야, 최소값이. 그치? 삼보단 커야 돼. 음. 말이 안 되잖아, 그치? 자, 이때는 k를 대입한 게 최소값이야. 즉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삼이 최소값이야. 근데 그 최소값이 얼마래? 마이너스 일이래, 이렇게. 아, 마이너스 k제곱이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사. k제곱이 사니까 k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인데 영보다 커야 되니까 누가 답인 거야? 요 이가 이렇게 답인 거지. 그치? 그래프만 살짝 그려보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 알겠죠?